요즘 가족 건강 어떻게 챙기고 계신가요? 바쁜 일상 속에서도 부모님, 아이, 배우자까지 서로의 안전과 건강을 돌볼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? 오늘은 제가 직접 사용해본 타니프로2 스마트워치와 타니핏 스마트링을 소개해 드릴게요. 이 두 가지 제품은 단순한 스마트 디바이스를 넘어서 가족을 위한 패밀리 기능이 정말 인상 깊었어요. 스마트워치는 고급스러운 메탈 바디에 2인치 대화면 디스플레이고 무게는 단 34g이라 착용감이 정말 가볍고요. 스마트링은 스테인리스 소재로 깔끔하고 단단한 느낌이에요. 무게는 3.5g이라 반지를 끼고 있는 듯해서 부담도 없더라고요. 이 제품의 핵심은 패밀리 케어 기능이에요. 예를 들어 아이가 학교에 도착했을 때 보호자인 제가 바로 알림을 받을 수 있어요. 이건 지킴존 기능 덕분인데요. 집, 학교, 학원을 지킴존으로 등록해두면 아이가 해당 구역을 진입하거나 벗어났을 때 알람이 오게 돼요. 심지어 아이의 실시간 이동거리와 현재 위치, 배터리 상태까지 확인할 수 있어서 마음이 놓여요. 아이가 혼자서 약 챙겨 먹는 거 깜빡할 때가 많잖아요. 보호자가 대신 약 복용 스케줄을 등록할 수 있어요. 시간마다 워치와 앱으로 알림이 울리고 복용 여부도 체크할 수 있어요. 병원 예약 알림도 설정해 두면 방문 24시간 전과 3시간 전에 두 번 알려주니까 더 이상 잊을 일도 없고요. 게다가 처방전을 앱에서 촬영하면 자동으로 복용약 데이터가 등록되는 점도 정말 똑똑했어요. 기존에는 하나하나 수동으로 입력해야 했는데 이건 OCR 기술로 자동 등록이라 정말 간편하더라고요. 또 하나 마음에 들었던 건 시크릿 모드 기능이에요. 자녀나 배우자가 공유하고 싶은 정보만 선택해서 보호자에게 보낼 수 있어요. 사생활도 보호하면서 필요한 정보만 주고받을 수 있어요. 스마트워치와 스마트링은 모두 107가지 운동 모드, 심박수, 산소 포화도, 스트레스 측정까지 가능한데요. 정확도도 높고 UI도 직관적이라 사용하기 정말 쉬웠어요. 스마트폰과 연동하면 알림, 날씨, 물 마시기 알림, 수면 관리까지 가족 모두의 건강을 이 하나로 챙길 수 있다는 게 정말 매력적이에요. 누구든지 언제 어디서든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 더욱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여러분의 가족도 스마트하게 돌보세요. 타니프로2 스마트워치와 타니핏 스마트링 정말 강력 추천합니다.